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탈이입니다. 오늘은 한국으로 점령 게임을 해볼 건데요. 자, 전 지금 중국을 점령했고요. 녹화 전에 했습니다. 녹화 전에 중국을 점령했는데 약간 거슬리는 애들이 있거든요. 뭐야? 얘 뭐했냐? 말레이를 왜 먹어? 말레이를 그걸 왜 먹어? 이거 연결 안 되는 게 조금 살짝 거슬리긴 한데, 조금 연결이 좀 불편한 게 거슬려서 라오스를 공격하겠습니다. 살려주세요. 응, 아니야. 죄송합니다. 제발 건드리지 마세요. 건드릴 건데. 짠! 동맹국은 미국, 이탈리아, 독일, 브라질입니다. 죄다 서구 국가들이죠. 서구 열강들의 도움을 받아서 저는 없앨 겁니다. 뭘요? 아시아를 통일할 겁니다. 야, 환제국을 만들으시죠. 아니 뭐야? 중국 이거 중국도 망했어. 아니 야, 아니, 왜 지금 망한데? 주변 열강들을 제거해야겠어 일단. 얘네들 제거해야지 일단은. 얘네들 제거해야지 일단은. 라오스가 비잔티움 뭐요? 아, 그거 아닌데? 비잔티움은 튀르키예에 있는 데잖아. 잠깐만, 튀르키예에 있는 데가 맞나? 비잔티움이? 맞네. 튀르키예에 있는 데인 것 같네. 앙카라인 건 됐고, 라오스 수도는 모르겠고, 아무튼 그 수도가 함락되어야 합니다. 일단 캄보디아를 공격해주고요. 거슬리는 캄보디아 녀석을 없애주고요, 일단. 아니, 왜 공격하는데? 내 땅 건드리지 마! 내 땅 건드리지 마라, 이 캄보디아 녀석들아. 으아. 중국산 병사들도 있네. 6명의 중국 병사들도 있네. 뭐야, 캄보디아도 망했네, 결국엔. 이건 내 땅이야, 전부 다. 하하하하. 내 놈들은 땅은 못 건드릴 것이다. 어? 오. 홍콩 녀석 거슬리는구만, 이거? 홍콩, 그래도 그냥 홍콩 냅두고, 홍콩 너무 작으니까 필요 없으니까 냅두고, 카자흐스탄 공격하겠습니다. 러시아 녀석 좀 만만진 않지만 저보단 약합니다, 매우. 병사 29인데 반면 7명이거든요, 꼴량. <laughs> What the 몰도바야, 넌 여기 왜 먹었니? 떨어져 있잖아. 완전 고립됐네요. 고립됐어. 네덜란드 왜 망한겨? Oh my god. Oh my god. 고아정 사모아는 아주 평. What the? 사모아 붕괴했네요. 니카라과는 망했고, 아까 망한 걸로 망했고, 다른 나라는 어디 망했냐? 가봉은 망했었고, 보츠와나도 망했네. 에스와티니, 레소토는 살아있고, 모리셔스는 여기 위원내각제라 되는데 진짜입니까? Oh my god. 카자흐스탄 뭐하냐? 아, 정말 잘하고 있어. 화이팅! 병사도 없는 게 까불고 있어. 너무 쌈봉한. 아프가니스탄 공격하겠습니다. 뭐야, 타지키스탄 언제 망했냐? 이집트는 왜 망했지? 이스라엘 이젠 수에즈까지 먹었네. 잘했어. 짝짝짝. 잘했어. 우리 이스라엘. 아니, 얘 병사 언제 망? What the? 얘네, 아, 알겠다. 인구가 늘어서 그렇네. 시간속도 400명, 400이어서 그렇네. 인구 더럽게 많네, 이젠. 해가 지지. 오! 아니, 얘가 언제 먹은겨? 어떻게 된 거야? 에? 에이야, 왔다. 잠깐만, 얘 잘못된 거 같은데? 뭔가 지부티 어디 갔냐? 지부티는 여기 없었나, 애초에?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있었는데, 없어요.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응? 이란 녀석도 공격하겠습니다. 이란은 이웃한 이란을 공격하겠습니다. 여긴 안 먹냐? 왜 이렇게 안 먹어, 이 녀석들. 좀 빨리 먹어. 에이? 아, 나 못 알아 처먹었나. 잠깐만. 이거 어쩌냐. 탱크, 잉?
탱크 한 대 있어? 탱크 어디 있는데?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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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네, 니가 뭐 시카노코노코노 호시탕탕이야? 탱크. 컵 아니야 이게? 사실 없어요. 대한민국에 먹혔습니다. 이게 국뽕이냐 이게 뭔? 환제국각. 와우, 환제국이네. 에이, 언제 먹냐 이것들? 잘 먹고 있어, 화이팅. 에이, 으이, 으이. 아르메니아도 망했고. 불가리아야, 넌 인구 언제 느니? 이제 튀르키예 튀르키예 형제, 응? 바레인 너 뭐하냐? 니 뭐하세요? 여러분 그냥 이스라엘을 냅두겠습니다. 제가 이스라엘 좋아서 그냥 냅둘 겁니다. 아, 차별 아닙니다. 제가 그냥 제 취향입니다. 취 좀 모릅니까? 파키스탄 님이 싫어한 걸로 알려진 파키스탄은 왜 냅둔 건데? 귀찮습니다. 그냥 먹어야 돼. 날먹해야 돼. 일단 잠깐 튀르키 좀 먹어야 돼서 얘 좀 이따 버리겠습니다. 일단 일본도 먹었습니다. 이게 뭐 환제국이야 뭐야? 케이팝 제국이냐? 이거 분명 환제국을 바꿔야겠습니다. 진짜로 아니야? 진짜로 안 해. 왜 이런 걸까요? 칠면조 뭐야? 버그야? 아, 원래 이랬지. 칠면조였습니다. 터키 뜻이 칠면조여서 그렇다 들었습니다. 저도. 그래서 국명 바꿨다고 하네, 튀르키예로. 엄청난 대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는. Korean Syria War, Korea Syria War, 한국 시리아, 대한민국 시리아 전쟁, 팔레스타인 얘는 땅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얘 죽이자 일단. 얘는 없애야 돼. 쓰레기는 비거야 돼.
Bye bye 팔레스타인, 나프리 팔레스타인, 프리 이스라엘. 룰. 자, 가자. 아니, 일단 팔레스타인부터 제거합시다, 일단. 아, 근데 그거 아세요? 시리아가 바트주의 시리아가 멸망했는데도 불구하고 웃긴 게 바트주의 시리아 국기 그대로예요, 여기선. 이거 업데이트, 제작자가 업데이트 안 하고 날먹하냐, 이거? 미쳤나, 그냥. 아니면 자유시리아 국기가 검열이 돼서 그런 건가? 으이. 브루나이는 왜 망했어? 그나저나 인도네시아 애들은 왜 먹은 건데, 여길? 아, 이 녀석들 거슬리네. 참나, 쟤 돌았냐, 그냥 너희들 돌았냐고. 호주도 인구 매우 늘었습니다. 원래 6명 정도 됐었는데, 아니, 이게 말 돼? 그나저나 얘는 인구가 예전 뭐야? 인구가 피지는 망했고. 프랑스에 넌 여기도 있니? 프랑스랑 가이아나에도 있고, 기아나에도 있고, 이상한 아프리카 식민지도 있고. 미국 카리벤 뭐야? 미국령이었나 애초에? 이해 불가능. 어우, 바글바글. 이런. 네, 다시 보세요. Italian flag. 이탈리아 국기요. 앙카 녀석. 뭐야, 내가 내 키프로스 얘네가 거슬리네. 요르단 녀석이 거슬리는구만. 없애자. 님 전쟁광이에요. 맞습니다. 저 전쟁광 응 아닙니다. 전쟁광까지는 아니고 그냥 노는 겁니다. 그렇게. 관제국이랑 뭐가 달라? 뭐가 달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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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제국! 환제국! 진짜 이게 된다고? 에이야, what the. 물론 버그인지 모르겠지만, 대한민국이라고 되어 있네? 근데 이게 더 어처구니 없는 게, 버그야? 환제국.
말이 안 되죠? 제가 개명한 겁니다. 네 마음대로 하지마 할 겁니다. 키프로스 얘네 인구 딱 좀 많아서 딱 좋구만 이거. 아니 얘네 없애, 헤즈볼라도 없애야지 일단. 헤즈볼라 자식들도 없애. 요르단 멸망. <clears throat> 환제국. 진짜 환제국 답죠? 환제국보다 너무 넓은데. 그리스도 먹어줄까요? In the Greece now for the 이탈이. 야! 님은 왜 그러세요? 정신이 빠져서 그래요. 나서 빠졌니? 러시아 딱 좋구먼. 러시아 부려먹기 딱 좋구먼. 아니. 아니. 오. 유. 아, 광석이야, 뭐야. 광석. 돌격수총만 보이지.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죄송합니다. 죄송이란 뜻. 아니 러시아 이놈의 자식 상륙 그만해라. 네가 상륙하잖아. 당신이 네가 상륙한 거 아니냐. 아제르바이잔도 없앨 겁니다. 껌이죠 러시아 없애는 거? 이게 뭐 발해보다 더 넓어. 발해보다의 역사상 최고의 제국 환제국. 모스크만 개털렸고 모스크만 털렸고 이미. 살려주세요. 살려.
꺼꺼꺼꺼. 아, 맛있다, 러시아. 러시아가 맛있습니다. 응? 환제 태극기는 그대로인데 환제국. <laughs> 또 악랄해진 극해는 더 악랄해졌습니다. 아니, 이젠 상트페테르부르크까지 함락되냐? 상트페테르부르크, 러시아의 서쪽에 핀란드 국경에 있는 도시. 이론 이걸 설명하네. 핀란드에 너도 같이 가자. 이런, 살려줘요. 살려주세요. 러시아 붕괴. 야! 깨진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응? 이게 왜 나옴? 핀란드도 먹을 겁니다. 핀란드 바이바이. 환제국 vs 핀제국이 아닌 것. 환제국 vs 핀제국이 아닌. 환제국이 무슨 유리함. 헬싱키 함락도쿄. 헬싱키 털렸음. 헬싱키 털렸고 핀란드 바로 망할 게 뻔하죠? 과연 핀란드는? 어? 결국 핀란드는 환제국의 강력한 공격에 버티다 못해 망했습니다. 아니야, 아제르바이잔 이노무스키. 이 쿠웨이트야! 쿠웨이트 이놈의 자식아, 내 땅 왜 먹어 이 도둑놈들아! <laughs> I am 조지아 도둑이죠. 영토 도둑이죠. 나는 안녕하십니까, 전 조지아 영토 도둑이. 이야!
어우, 지옥이네, 인도네시아. <gasps> 인도네시아 공격 조직기 보내가지고 공격은 싱가포르 한 뒤에 하겠습니다. 싱가포르부터 없애자. 삐리삐삐 삐리삐리삐리삐리. 동남아가 거슬리는군요. 이게 너무 큰데? 환제국이라고 비해 너무 크지 않나요? 러시아도 먹어버렸죠? 아, 아무것도 못하죠? 이런. 뭔가를. 아이고, 지옥이다. 판도가 거슬려요. 파키스탄, 아이고, 꿀 빨다가 걸렸구만 이거. 꿀 빨다가 조졌네 이거. 라고 말한 파키스탄 씨. 그는 병사를 한 명이라도 모집해, 아니 세 명이었습니다. 그러나 환지국의 국력은 망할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파키스탄 망했음. 아니 벌써 20분이 돌파했다고? 영상 길이가 20분? Oh my god. <gasps> 100명! 예! 100명! 병사 100명 돌파! 저희는 병사가 100명 돌파하여 인도네시아를 공격하겠습니다. 인도네시아 이런 꿀 빨다가 망하겠구만 이거. 망했어요. 이 다리 자식. 나 엄청 팔레스타인이었어. 팔레스타인도 내 친구 팔레스타인도 죽였는데 이 악마! 내가 죽이고 싶어서 죽었는데 이 사이코패스야! 아니 왜 줄어? Oh my god. 100명 줄어들면 희망을 무너져 내렸습니다. 왜?
실수. 맵, 살려줘. 살려줘. 엥? 뭐야? 호주랑 얘네들이 양분했, 호주랑 이 친구들, 호주랑 인도네시아 2, 3기들 양분했는데요? 양분자. 아니, 왜? 일단 그만 드세요. 한반도 먹기만 해도 내 사망이야. 한반도 먹으면 뒤진다, 이놈들아. 한반도는 절대 못 먹을걸. 베베베베베. 에베베베베베베. 놀리는 중. 그나저 정부 정부 지어야 되는데 서울에 지어야지. 서울에 지었습니다. 도쿄에도 총독부를 지을 겁니다. 이건 살려줘, 살려줘. 뉴델리는 모르겠고 위치를. 앙카라 여기네. 앙카라에도 총독부 지어야겠습니다. 모스카우 맞나? 아무튼 레닌그라 아니 그 여기다 지어야겠습니다. 양파그라도 오우 양마 후퇴하라 후퇴 아다 후퇴하다. 우와, 한반도 먹으려다 참교육당한 인도네시아. Oh yes! 인도네시아 붕괴. <gasps> 아니 미크로네시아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렉 걸려 진짜 렉 걸리네. 더럽게 렉 걸리네. 마셔라. 아 색이 왜 이렇게 비슷해? 이놈의 색이 똑같은데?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아 똑같잖아! 아, 누가 점령당한 거지? 점령당한 것 같잖아. 아 여러분 이거 너무 점령당한 것 같지 않습니까? 어쨌든 호주 녀석들을 먹을 겁니다. 영상 4개 너무 많이 걸립니다. 아무튼 부산 전에 올렸던 부산 아니 그건 그냥 그건 그렇고 아무튼 최근에 올린 부산 여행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대로 영상 끝나는 건가? 아닙니다. 영상은 아직 영상 안 끝났습니다. 호주만 먹고 끝낼 겁니다.
호주야 좀 빨리 먹어. 얘들아, 호주 좀 빨리 먹어줘. 그러면 아니 그냥 끝내겠습니다. 너무 렉 걸립니다. 아무튼 렉 걸려서 영상 조기에 끝내겠습니다. 호주까지 몽사진 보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좋아!